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갈라디아서 2장 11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게바가 안디옥에 왔을 때에 잘못한 일이 있어서 나는 얼굴을 마주보고 그를 나무랐습니다. 그것은 게바가 야고보에게서 몇몇 사람이 오기 전에는 이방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다가 그들이 오니 할례받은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그 자리를 떠나 물러난 일입니다. 나머지 유대 사람들도 그와 함께 위선을 하였고 마침내는 바나바까지도 그들의 위선에 끌려갔습니다. 나는 그들의 복음의 진리를 따라 똑바로 걷지 않는 것을 보고 모든 사람 앞에서 게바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도 유대 사람처럼 살지 않고 이방 사람처럼 살면서 어찌하여 이방 사람더러 유대 사람이 되라고 강요합니까? 우리는 본디 유대 사람이요 이방인 출신의 죄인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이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임을 알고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심을 받고자 했던 것입니다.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는 아무도 의롭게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고 하심을 받으려고 하다가 우리가 죄인으로 드러난다면 그리스도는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시는 분이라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헐어버린 것을 다시 세우면 나는 나 스스로를 범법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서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어버렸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의롭다고 하여 주시는 것이 율법으로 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은 것이 됩니다. 아멘. 예전에 무한도전이라는 예능 방송에서 봤던 장면으로 오늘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무한도전 멤버들이 각각 다른 가수들과 협력하여 노래를 만들고 그 노래를 축제 공연으로 공개하는 그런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그 공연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서로 자기 곡을 위한 무대 효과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떤 팀은 폭죽을 골랐고 어떤 팀은 무대 위에 분위기 있게 깔리는 안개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댄스 가수가 무대 효과를 고르는 차례가 되었습니다. 다른 패널들이 입을 모아서 아, 당신은 레이저 쇼를 골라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가 댄스 가수이기 때문에, 그가 준비한 곡도 댄스 곡이기 때문에 무조건 레이저 쇼가 어울린다고 했습니다. 근데 정작 그 가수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자기는 레이저 쇼를 절대 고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의아해하면서 왜 레이저 쇼를 안 고르냐라고 했을 때 이 가수가 했던 대답이 아직도 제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그가 뭐라고 했냐면, 레이저 쇼는 춤에 자신 없는 사람이나 고르는 거다라고 했습니다. 전 그 말이 너무 멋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춤에 대해서 얼마나 진지한 태도를 갖고 있느냐를 보여주지 않습니까? 내가 춤추는 사람이면 춤이 보여야 되는 겁니다. 춤이 완벽하지 않아서 화려한 레이저 효과 뒤로 숨는 사람은 춤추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자가 복음과 진리와 말씀이라는 신앙의 본질에 자신이 없으면 온갖 행위를 자랑하면서 자기를 치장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에 대해 알고 있고 믿고 있는 바가 빈약하면 우린 착한 행동, 온갖 도덕적인 운동에 집착합니다. 내 믿음에 그리스도가 부족하면 사람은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무슨 체험을 했다, 내가 어떤 아름다운 경험을 했다 하면서 자기를 자랑하는 것들이 오히려 넘쳐납니다. 그리스도로는 자랑하지 못하면서 말이죠. 오늘 말씀에서 바울이 탄식하는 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무엇을 위해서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를 언급했을까요? 바울은 교회라는 공적인 본을 위해 헌신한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베드로를 단순히 사적으로 비웃고 조롱하기 위해 이 사건을 거론했을까요? 베드로의 문제를 드러낸 것도 교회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베드로의 문제를 사적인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공적으로, 교회적으로 봐야겠죠. 베드로쯤이나 되는 교회의 어른조차 믿음을 의지하지 못했다. 자기의 행위를 의지하고 사람들의 눈치를 봤다. 그러면 그의 가르침을 받는 교회의 믿음의 수준이라는 것도 어떻다는 것입니까? 처참했다라는 것입니다. 새벽 기도에 나온 성도님들의 수준이라면 이 본문이 지금 이신칭의에 대한 본문이라고 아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많은 성도님들이 이신칭의를 너무 구원론에만 한정해서 생각합니다. 내가 구원받은 과거 속에만 이신칭의를 가두어 놓는 것이죠. 이신칭의는 이를테면 이미 일어난 사건의 설명 같은 것일 뿐입니다. 내 구원은 믿음으로 일어난 거다. 아, 그럼 알겠다. 오케이 하면서 넘어갑니다. 그건 그저 이론적인, 신학적인, 철학적인 메커니즘에 불과할 뿐이죠. 이제 구원의 사건은 지나갔으니 현재를 신경 써야 된다 하면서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이신칭의를 실질적으로 뒤로 밀어둡니다. 그러면서 강조되는 건 실천적인 것들, 헌신, 봉사, 다른 사람과의 관계, 선한 영향력, 이런 것들이 이신칭의가 가지고 있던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이 이신칭의를 꼭 구원에 한정해서 말하지 않고 있다는 것에 우리 한번 주목해 봅시다. 일단 가장 표면적으로 바울은 구원이라는 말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 믿음을 회심의 사건 안에 가둬두지 않습니다. 대신 의로움이라는 말을 쓰죠. 여기서 의로움은 자랑이라는 말로 바꿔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이행칭의와 이신칭의를 서로 대조한 것과 마찬가지로 같은 갈라디아 내에서 6장 13절과 14절이 또 한 번 이행칭의와 이신칭의를 어떻게 변주해서 대조하는지 한번 봅시다. 제가 읽겠습니다. 할례를 받는 사람들 스스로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여러분의 육체를 이용하여 자랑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의로움은 자랑하다라는 말로 바뀌어 있습니다. 이신칭의가 구원과 회심이라는 과거의 한 사건에 얽매여 있는 개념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신칭의는 현재적인 것입니다. 현재 내가 무엇을 자랑하고 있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이것이 자랑이기에 요한일서 2장 16절은 또 한 번 이것을 뭐라고 변주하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생의 자랑, 즉 자기 행위를 자랑하는 것, 이행칭의는 정욕이라는 말로 또다시 변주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정리해드리자면 이신칭의는 구원이나 회심이라는 과거의 사건에 얽매인 개념이 아니라 성도에겐 항상 현재적인 이슈이며 이행칭의의 목적은 자기 자랑이고 정욕이라는 것입니다.
반면 이신칭의는 무엇입니까? 이신칭의 또한 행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행위가 나의 행위가 아니라 누구의 행위입니까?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말하듯 날 위해 십자가 지신 그리스도의 행위를 자랑하는 것이 이신칭의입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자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그 유명한 20절을 한번 봅시다. 이행칭의자와 대조적으로 이신칭의자인 바울은 자기 자신을 완전히 부인합니다. 아예 나는 살아있지 않다라고 고백합니다. 살아있지 않다면 더 이상 행위할 수도 없습니다. 자기의 모든 행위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누구의 행위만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해주신 온갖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그 행위만을 높여드립니다. 바울이 자랑스러운 것은 자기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행위입니다. 바울은 18절과 19절에서 보듯이 자기의 행위를 부활시킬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자기의 행위는 그냥 죽여버린 채로 놔둡니다. 그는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만을 살리고 자랑하고 싶어합니다. 이신칭의와 이행칭의 모두 목적은 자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랑하고자 하는 대상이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그러므로 이행칭의는 근본적으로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신칭의는 근본적으로 자기를 미워하는 것이요, 자기 부인이요, 반대로 오직 예수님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지독한 죄성을 돌아볼 때에 어떻게 이신칭의가 과거의 사건에만 머무르는 그런 철학적이고 신학적인 주제일 수 있겠습니까? 이신칭의는 신자가 죽을 때까지 씨름해야 할 자기와의 전쟁입니다. 이신칭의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수없이 맞닥뜨리게 되는 지극히 실존적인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끊임없이 자기를 위해 하나님을 희생시키는 죄인 중에 괴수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오늘 베드로의 이행칭의를 생각할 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분명 베드로는 사도행전 10장에서 고넬료의 회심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환상을 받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심지어 음성으로 들려주시면서까지 내가 정하게 한 것을 너가 부정하다고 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가서 이방인 고넬료에게 세례를 베풀어라 라고 말씀하신 경험이 나에게 있었다면 우리는 어떤 유대인들의 공격에도 끄떡없지 않았을 것 같지 않습니까?
이방인들에게 왜 그렇게 친하게 지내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다 나한테 말씀하셨다, 어디 감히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냐라고 모든 공격들을 다 방어해냈겠죠. 어떤 사람들의 말도 눈치 보지 않았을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아무리 그렇게 신비한 경험을 해도 인간은 자기를 사랑하는 본능 앞에 무릎 꿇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비난받을 것이 두려워서 눈치 보고 자기를 욕먹을 일 없는 사람으로 포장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중요하게 여기는 게 아니라 자기의 안위와 평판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평범한 성도가 아니라 심지어 예수님이 물 위를 걷게 하셨던 그 베드로마저 그 수많은 신비한 경험 후에도 그렇게 넘어졌는데 하물며 우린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이신칭의는 죽을 때까지 한순간도 놓지 말아야 할 우리 인생 최대의 문제입니다. 모든 문제의 본질이자 모든 실패의 기준입니다. 여러분, 아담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생명나무에만 의지했더라면 아담은 분명 영원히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담은 최초의 이행칭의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에게 속한 자기 자신을 즐거워하지 않고 하나님 없는 그냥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되었고 그에 따라 행위했습니다. 그 행위로 그의 피는 더러워졌고 그 더러운 피가 지금 우리 몸속을 타고 흐르고 있습니다. 우린 이행칭의자의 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린 뼛속까지 이행칭의자로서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자랑하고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20절에서 말하듯 우린 이신칭의로 우리 안에 있는 이 이행칭의의 본능을 죽여야 합니다. 이 싸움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신칭의가 그저 철학적이고 이론적이라는 말이겠습니까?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를 희생시키면서까지 이 이신칭의가 우리의 현재적이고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문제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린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전 소위 부흥사라는 사람들이 단상에 올라 본문 한 절 띡 얘기하고는 그리스도 없이 자기 얘기, 자기 자랑만 몇 시간을 늘어놓는 걸 보면서 얼마나 예수님에 대해 자랑할 게 없으면 이 귀한 시간을 저렇게 낭비할까? 예수님 자랑하기에도 아까운 시간에 성경 얘기 한 번이라도 더 할 시간을 왜 궁금하지도 않은 남의 인생 얘기로 다 소비해버릴까? 더 이상 자기 얘기할 것도 사라지게 되면 이젠 어떤 미국인의 이야기, 자기가 만난 본 적도 없는 사람 이야기 등등 온갖 사람들을 칭찬하느라 예수님은 기억나지도 않게 만드는 게 어떻게 설교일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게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어지면 성경이 강조하지도 않는 도덕을 성경의 본질 이상으로 강조하게 됩니다. 16세기 타락한 로마 카톨릭은 사순절 기간에 사람들에게 채식을 강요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념하는 마음으로 고기가 주는 즐거움을 끊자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면 좋을 일이죠. 그런데 사순절이라는 기간조차 성경이 명령하여 제정한 절기도 아닐 뿐더러 그 사순절에 고기를 먹지 말라는 명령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로마 카톨릭은 채식하기를 어긴 사람을 정죄하고 불필요하게 낙인 찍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지도 않은 것을 신앙이라고 우기는 것은 명백한 3계명 위반이죠. 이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가 잘 아는 루터 선생님은 일부러 사순절 기간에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대놓고 고기를 구워 먹었습니다. 특히 소세지를 굉장히 맛있게 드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비텐베르크엔 루터 소시지를 특산품으로 팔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사순절 기간이면 그 기간에 예수님의 고난 이야기나 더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전할 일이지, 예수님에 대해 무식하고 할 말이 없으니까 뭘 강요하는 것입니까? 채식이라는 높은 도덕적 행동을 강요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얘기했지만 춤에 자신 없는 사람들이나 레이저쇼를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행위를 강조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숨막히도록 높은 도덕성을 강조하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해야 한다고 강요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낙인 찍는 것입니다. 로마 카톨릭은 그들의 초대 교황인 베드로가 바로 그런 행위 때문에 바울한테 혼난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여전히 베드로를 아버지라고 부르며 그 아버지의 실수 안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기독교를 믿고 있는 건지 아니면 기독교라는 이름의 도덕적 선민사상에 빠져 있는 건지 구분이 되지 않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는 거의 하지 않고 자기가 얼마나 도덕적인 일을 했는지 강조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새롭고 쿨한 것인지 말하면서 나에게도 같은 행동을 하도록 촉구하고 부담스러운 동의를 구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하셨는데 말이죠.
그런 사람은 믿는 바가 다른 것에 대해선 분노하지 않고 자기 기준에서 다른 행위를 하는 것에 대해선 불같이 화를 냅니다. 그런 사람은 교회가 아닌 다른 도덕적인 조직, 즉 자기 기준에 부합하는 행위를 실천하는 어떤 조직에 대한 굉장한 애정과 열정을 숨기지 않습니다. 어쩔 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보다 더 뜨겁게 느껴집니다. 누군가는 저에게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아, 예수님 사랑하는 건 당연한 거고 그보다 더 나아가자는 거지. 넌 너무 고지식하다. 여러분, 당연한 거고라는 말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파괴해 왔습니까? 제가 제 아내에게 반했던 모습 중 하나가 제가 베푸는 호의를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태도였습니다. 같이 제 차를 타고 그냥 가까운 데를 가더라도 제 아내는 차에서 내리면서 항상 저에게 고맙다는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모든 걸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모든 사랑의 실패가 거기서부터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제 아내는 지금도 고맙다고 합니다만 만약에 이러면 어떻겠습니까? 야, 남자가 차 태워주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럼 너는 여자가 당연히 밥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그럼 남자가 당연히 돈을 벌어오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사랑은 보통 이런 식으로 실패합니다. 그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것이 어떻게 당연한 것입니까? 예수님 얘기는 당연하고 따분한 것이면 그 이상으로 얘기할 만큼 도대체 그렇게 가치 있는 주제라는 것은 또 무엇입니까? 모든 것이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 위해 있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 사랑을 드러내지 못하면 모든 도덕이라는 것이 다 허망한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의 행위에 내 모든 존재의 전부를 내던져 버립시다. 내 손과 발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더 이상 우리가 아무 행위도 못하게 만들어 버립시다. 어떤 미련도 없이 바울처럼 고백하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라고 말입니다. 주인공을 가리는 나의 화려한 레이저쇼를 중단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인생의 무대에서 빛나게 하시는 거룩하고 귀한 은혜샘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야 합니다. 신앙의 본질에 우선적으로 집중해야 합니다. 내 생각과 잣대를 내려놓고 설교되는 말씀과 기록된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예배할 때 내 감정, 내 마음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에 집중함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겸손함으로 내 순종을 그리스도의 공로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실 때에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주님의 것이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입에 담긴 자랑이 더 이상 나의 행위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행위로 가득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내 인생 최고의 자랑거리요 내 인생의 원동력이 되시는 우리 거룩한 은혜샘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실 땐 내가 이행칭의자로 바뀌게 되는 순간은 어떤 때인지 묵상해보면 좋겠습니다. 누군가가 내 자존심을 건드렸을 때, 내가 더 그 사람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확정짓고 싶을 때, 나도 사람들 앞에서 뭔가 존재감을 보여주고 싶을 때 등등 우린 이신칭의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위기의 순간이 옵니다. 이 시간 하나님 도와주셔서 내가 그리스도의 행위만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입의 말과 내 행동이 그리스도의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국가와 선교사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이 국가를 통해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고 우리나라의 외교와 안보와 경제가 교회의 보존을 위해 협력되도록, 또한 선교사님들의 생명과 말씀이 잘 지켜지도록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으며 기도합시다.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에 있을 유년부 성경학교와 8월에 있을 단기봉사와 톡틴 및 청년부 수련회 등등 각 부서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여름 사역을 위해 기도합시다. 특히 코로나가 발목을 잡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여름 사역의 안전과 은혜를 위해 기도하신 다음 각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평안히 세상 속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